遅くなってごめんなさい。ちょっと 늦어져서 죄송해요. 늦어진 이유 궁금해요? <laughs> 제가 삶은 계란 만들고 있었는데 어, 생각보다 좀 시간이 오래 걸렸다고요. <laughs> 걸렸더라고. ごめんなさい. 그 삶은 계란 제가 방숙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좀 계속 지켜봐야 어, 맛있게 만들 수 있으니까 계속 보고 있지, 있었지. 나 프로니까. 방숙은 십 분이지. 어, 아니지. 아, 아, 그런가? 그 십 분인가? 나 칠 분인데.